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빠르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들을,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에 친족과 아는 자 중에 찾되 만나지 못함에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앞에 있는 이 목사님은 좋은 사람인가요? 네. 어이, 고맙다. 네라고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다. 어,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자신이 나쁘다 생각하는 사람 손? 나는 나쁜 사람이다. 어, 유찬이 나빠? 어? 어? 나쁜 거야? 어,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또 한번 손 들어볼게요. 나는 나쁜 사람으로 살고 싶다. 없을 거예요. 그렇죠? 아무도, 아무도 없을 거예요. 우리 모두 다가는요, 좋은 사람이기를 원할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좋은 사람으로 살고 싶지 않으세요? 미움받고 살아나가는 거 싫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는 모두 다 좋은 사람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나름대로 다 자기 개발할 거예요. 그렇지 않니? 대표적으로 공부가 그럴 거야. 공부가 여러분들 자기 개발하는 거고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교회 와서 욕 안 해보기, 욕 안 써보기. 어, 수련회 가가지고도 욕하던 이, 이 몇몇 이거 아주 그냥 몇몇 있는데, 어, 그러면 안 돼. 특히나 교회에서 더 쓰면 안 되고 일상생활에서도 욕 쓰면 안 된다. 알았지? 어, 알았지? 욕은 안 된다. 욕을 안 쓰도록 노력을 해봐야 된다. 그렇죠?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누군가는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하기도 합니다. 뭐 농구를 하기도 하고 축구를 하기도 하고 그래, 여기 있어. 몇몇 있어요. 뭐 그렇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건강도 관리를 하고요. 왜냐하면 좋은 사람으로 점점 성장해 가기 위해서, 성숙해 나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변화되어져 간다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는요, 자신의 결핍이 있다는 걸 알아요. 뭐 애정 결핍이기도 하고 뭐 그런 걸 깨닫기도 해요. 어느 순간에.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그걸 이겨내 보려고 한번 노력도 해봅니다. 뭐 내가 우울증인 것 같아. 그러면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더 밖에 나가기도 하고 햇빛을 쐬기도 합니다. 이러면서 우리는 나름대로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변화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자, 근데 질문이 하나 있어요. 야, 어떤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니? 응? 어때야 돼? 한번 생각해보자. 돈이 많으면 좋은 사람이니? 돈이 겁나 많아. 그러면 좋은 사람이야? 야, 그렇게 따지면은 저기 어, 누구냐, 나치 했었던 히틀러 이런 사람들 좋은 사람이야? 히틀러 돈 많았거든? 약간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명예가 높아? 그것도 아니잖아. 그쵸? 자, 근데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도 아닌 것 같아요. 공부를 잘하는데 되게 재수 없는 친구들이 가끔씩 있어요. 어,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기 힘들어요. 그건 공부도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누구랑 가까이 하고 싶어요? 성격은 좀 괜찮아. 성격은 좀 착한 것 같은데, 근데 맨날 몸이 아프대. 성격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약속을 맨날 안 지켜, 아프다고. 그러면 좋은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하나하나 생각해보면요, 모든 영역에서 어느 정도 기준치 이상이 돼야지 우리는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요. 성격적인 면도 그렇고요, 건강적인 면도 그렇고요, 어떤 의지적인 거, 인성적인 면, 그 모든 것들이 총체적으로 다 결합이 돼서 그 모든 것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그 기준 이상이 돼야지 우리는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가 커다란 결핍이 있으면요, 우리는 그 사람을 좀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러면요, 우리는 하나 느끼게 되죠. 내가 자기 개발을 해서 어느 정도까지 개발을 해야 되느냐. 모든 영역에서 그래도 괜찮은 사람은 어느 정도의 기준 이상이 다 돼야 돼요. 그렇지 않니? 그래야지 나는 좋은 사람이라고 불려질 거예요. 그래야 돼요. 근데 그러면은 그 기준이 어느 정도냐고요? 좋은 사람이 되는 기준은 어느 정도냐고요?
성경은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정도 돼야 좋은 사람이다. <laughs> 겁나 높죠? 겁나 높죠? 근데 저는 거기서 더 추가로 해드릴게요. 예수님처럼 우리는 되진 못해요. 아무리 애를 써도 아마 예수님만큼 못 자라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느 선까지 가야 되느냐? 적어도 딱 하나예요. 예수님을 닮도록 치열하게 노력하는 선까지요. 예수님도 이 정도까지 바라실 거예요. 예수님도 알아요. 우리 완벽하지 못하는 거 알아요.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이 우리 보고요, 예수님을 닮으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한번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한번 봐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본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여기서 그 아들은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그 모습을, 그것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정했대요. 그러니까 우리들이요, 미리 정해졌어요. 어떤 걸로요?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그것을 추구하도록 우리는 이미 정해진 사람이에요. 이게 기준이에요. 이게 기준이에요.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가 부족해서 누군가한테 실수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 내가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좋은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는요, 실수를 했을 때 미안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고요, 아닌 사람은 아니에요. 인성이 완전 깨진 사람들 한번 생각해봐. 잘못을 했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야, 잘못한 게 뭐? 이게 인성 깨졌다고 얘기하지 않니? 마찬가지예요. 우리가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요. 그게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이에요. 그 기준이 명확하다고요. 좋은 사람의 기준은요, 예수님이에요. 근데 또 하나가 있다면은 예수님을 쫓아서 나아가고 있는데, 닮아가고 있는데 거기서 실수를 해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아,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잘못했다고 죄송하다고 말도 하고 계속해서 그 닮아가도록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거라고요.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좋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이라는 목적지를 두고 그것을 위해서 치열하게 자기 개발하며 쌓아 올라가는 것. 이게 좋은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님이 진짜 완벽하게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되게 충격적인 표현이 하나가 있어요. 한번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한번 봐볼게요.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랑스럽다가 아니에요.
뭔가 조금 더 조금 더 발전되어져 나가는 듯한 모습이 있지 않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있어요. 하, 예수님은요 처음부터 저 지혜와 하나님 사랑 그 앞에서는 다 사랑스러웠을 거야. 근데 예수님은 유일하게 딱 하나가 잘한 게 있는데 그거는 키예요, 키. 어쨌건 예수님도 잘한 부분이 있어요. 예수님도 잘한 부분이 하나가 있다고요. 예수님은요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 이 본문이 나온 배경이 하나가 있는데요. 예수님은 어린 시절이 있었습니다. 열두 살이 되던 해가 또 기록되어 있는데 보면요, 열두 살이 된 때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갑니다. 한번 지도 한번 띄워주세요. 보면요, 여기가 이제 나사렛이라고 예수님이 살았던 지역이에요. 위에가. 그쵸? 여기서요, 여기가 예루살렘이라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사마리아 지역은 그 당시 사람들은 좀 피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내려갔을 거예요. 좀 우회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갔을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저렇게 내려갔어요. 자, 완전 다른 지역으로 넘어간 거죠. 유월절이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유월절이 끝나고 이제 그 부모님들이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나사렛으로 돌아가려고 출발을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갔더니 예수님이 안 보여. 이제 내려주셔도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옵니다. 삼 일을 막 찾아 헤매기 시작해요. 예수님 어디 있어요? 예수님 어디 있어요? 야, 어디 있어? 막 이렇게 찾기 시작해요. 삼 일 찾았는데 어디서 발견했는지 알아요? 예수님을 성전에서 발견합니다. 성전에서. 성전에서 발견해가지고 뭘 하고 있었냐? 막 선생님들하고 막 이야기해. 랍비들 막 이런 사람들하고 막 이야기하고 질문도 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근데 그 지혜가 엄청 대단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혜가 이미 태어났을 때부터 어, 본투비야. 그냥 대박이야. 엄청 좋아요. 그걸 사람들 다 보고 있었어요. 자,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속이 터지죠. 가가지고 왜 우리 안 쫓아왔어? 하고 데리고 갑니다. 데리고 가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한마디 해요. 아니, 내가 하나님의 집에 있는 게 뭐가 잘못됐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성도 뛰어나요. 영성도 뛰어난 거 이미 본투비예요. 그리고요, 예수님 손잡고 이제 부모님이 쫓아가가지고 붙잡고 나사렛으로 갔어요. 그 다음 구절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요, 쫓아간 다음에 거기서 부모님의 말에 잘 순종하면서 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인성도 좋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이미 지혜와 영성과 그런 인성은 이미 탁월했어요. 딱 하나만, 키가 자랐어요. 육체. 성육신을 했고 우리들과 똑같은 그런 몸을 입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하나가 자라나갔어요.
근데 사람들의 눈에서는요, 이거는 하나님의 모습인 거죠. 근데 사람들의 눈에서 봐봐요. 조금 한 발자국 벗어나서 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이 처음에 구원자라는 걸 인식을 잘 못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잘 몰라요. 그래서 한 발자국에서 봤을 때, 야, 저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점점 자라면서 지혜도 자랐을 거고 영성도 자랐을 거고 그리고 저 인성도 자랐겠거니, 이런 인식을 아마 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본문이 그렇게 사랑스러워져 가더라라고 이야기가 됐을 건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초점은 그거예요. 예수님도요, 어느 정도 그렇게 자라난 모습이 있다는 거. 그리고 예수님은요, 완벽하게 좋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 영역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되기 위한 여건 네 가지이면서요, 동시에 동시에 우리들이 추구해야 되는 영역 네 가지예요. 내가 이 부분을 계속해서 개발해야 되는구나. 첫 번째는 뭐였냐면 지식입니다. 아까 말했죠. 예수님이 그 선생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혜가 엄청났었다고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가져야 되고요, 세상을 살아나가는 지혜도 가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먼저 추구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요거예요. 아무리 성격이 좋아도요, 인생을 사는 지혜가 없으면 욕먹고 살아요. 아무리 성격이 좋아도요, 교회 앞에서, 교회에 나와서요, 지혜가 없으면요, 하나님 앞에서 욕먹고 삽니다. 한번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성격이 너무 착해요. 근데 인간관계하는 지혜가 없어. 속이 터져. 그래서 얘랑 같이 있으면 맨날 속 터져. 아니, 내가 그래도 영화관 보는 거 쏘, 쏴줬으면은 어? 커피 정도는 사줘야지. 그렇지 않냐? 이런 게 지혜거든. 삶의 지혜거든요. 그리고요, 성격은 되게 좋은데 일머리가 없어. 그래서 야, 물 좀 가지고 와 했는데 손에다가 물을 퍼갖고 오는 거야. 물을 가져와가 뭐야? 물 마시겠다는 거잖아. 그치? 근데 물 좀 가지고 와줘 했는데 성격은 착해서 말은 순종은 했어. 근데 컵에다가 따라오는 게 아니라 손에다가 이렇게 해서 질질질질. 근데 이 손은 대빵 더러워. 이거 갖고 자 마시세요 이러고 줘봐. 어? 야, 그러면은 이 사람 보고 우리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냐? 아유, 이 화상아 그러지. 그것처럼 우리는 지혜가 자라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나가는 삶에서의 지혜도 중요해요. 예수님은 그걸 다 썼어요. 보면요, 성경에 기록된 모습을 보면요, 예수님 진짜 진짜 지혜로웠던 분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정말 지혜로웠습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도요, 적절한 타이밍에 하셨고요.
그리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도 적절하게 지혜롭게 다 한마디 한마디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걸 닮아가야 돼요. 자, 두 번째 영역입니다. 예수님의 탁월했었던 거, 육체적인 거예요. 뭐 이거는 조금 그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도 있어요. 이사야 가면은 뭐 볼품이 없었다, 못생겼을 것이다, 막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육체는요, 잘생겼고 못생겼고가 아니에요. 야, 그러면 처음부터 못생기게 태어난 사람은 평생 못하니까 뭐 죽어야 돼? 아니잖아. 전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여기서 말하는 육체는요, 잘생겼고 못생겼고 막 볼품이 없고 뭐 풍채가 좋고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요, 건강함입니다. 건강함. 예수님이 성장을 해서요, 나중에 공생애라고 삼 년 동안 본격적으로 사역한 그 기간이 있어요. 이 기간에 예수님의 동선과 하루 일과를 보면요, 정말 장난 아닙니다. 미쳤어요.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요, 날마다 사방을 다 걸어 다녔었고요. 때론 쫓겨다니시기도 했고요. 근데 예수님이 항상 했던 건 뭐냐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항상 빼먹지 않고 했고요. 시간만 나면 가서 기도를 했어요. 이거를 보면요, 예수님이 잠잘 시간이 있었나 싶을 정도예요. 정말 열심히 사역하셨습니다. 근데 그걸 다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이 있으셨어요. 그렇게 자라났다고요. 키가 자랐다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육체적인 건강함 또한 하나하나 성장해 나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좋은 사람입니다. 볼품이 없다, 그거 의미 없어요. 나중에 가봐. 다 꼬부랑 할머니 돼가지고 다 꼬부랑 할아버지 돼가지고 다 볼품 없어져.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 중에서 되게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으로 세 번째, 영성입니다. 영성이 자라야 돼요. 예수님이 이미 영성이 완성되어져 있는 분이었어요. 완벽했어요. 처음부터, 태어나시는 그 순간부터. 근데 우리들은 부족하잖아요. 우리들은 부족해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져 가더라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사랑스럽다라는 표현이 바로 영성이에요. 조금 쉽게 이야기를 해줄게요. 우리가 영성이 개발이 된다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한 행동을 하는 모습이 바로 영성이에요. 다시 한번요. 영성이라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한 행동을 하는 모습. 그게 바로 영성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이고 사랑스럽네 라고 하는 거예요. 아유 이 죽일 놈, 이게 아니라.
이건 영성이 깨진 거예요. 영성이 좋다라는 기준은 바로 이겁니다. 뭐 기도를 오래 한다? 아니요. 뭐 신령한 은사가 있어서 뭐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어떤 뭐 방언, 예언 막 이런 신령한 은사, 은사가 있어가지고 막 엄청난 그런 파워풀한 모습이 있다. 그게 영성이 깊다가 아니라요. 영성이 깊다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행해 나가는 그 힘이 있느냐가, 이게 바로 영성이에요. 한번 생각해봐요. 은사잖아요. 은사는 모든 사람한테 다 준 게 아니거든요. 모든 사람한테 다 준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은사 가지고 야 저게 영성이 좋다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면은, 야 그러면 은사 못 받은 사람은 다 나가 죽어야 되냐? 다 나쁜 사람이야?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것, 그게 바로 영성이다. 자, 그래서 우리 또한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랑스러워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사회성이에요. 사회성. 자, 예수님이 어떤 것에서 또 사랑스러워졌었느냐? 하나님과 그 다음이 사람들 앞에서예요. 생각해보면요, 예수님은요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녔습니다. 예수님이 갈 때마다 예수님 보겠다고 막 뽕나무 위에 올라갔던 삭개오 같았던 사람도 있었고요. 예수님 보겠다고요, 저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던 그 광야 같은 저 성 밖에 있었던 그런 지역을 막 찾아오기도 하고요. 막 그랬어요. 그 정도로 이 예수님은 매력이 있었어요. 사회성에서의 매력이요. 우리 또한 한번 고민해봐요. 우리는 정말 사회성이 있어요? 정말 내 성품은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성품이에요? 이걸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 반드시 인싸가 되라라는 표현은 아니에요. 반드시 인싸가 돼야 된다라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것보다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 사람에게 갔을 때 위로가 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냐. 그러니까 여기 앞에 은성이가 있는데 은성이가 나한테 와, 나한테 찾아와. 자, 그랬을 때 내가 이 은성이를 위로해주고 다독여줄 수 있는 성품이냐, 아니면은 내가 꼰대라고 그래가지고 야, 은성아 너 왜 그랬냐 막 그러면서 막 그래가지고 얘를 막 쫓겨 보내버려, 시험 들게 만들어버리느냐, 이런 차이예요. 예수님은요, 예수님에게 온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했고 품었습니다.
가난한 자, 연약한 자, 그 사람들을 다 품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앞으로 돌아가면요, 다 위로함을 받았어요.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또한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인싸가 되라는 표현이 아니에요. 아싸여도 괜찮아요. 아싸여도요, 내가 누군가에게 그 그늘막이 되어줄 수 있는 성품이 있느냐 아니느냐를 보라는 거예요. 때로는 인싸가 아, 그런 성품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인싸라고 해서 항상 다 사회성이 좋느냐 그건 아니에요. 인싸들 중에도요, 가만 보면요, 처음은 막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 같은데 나중 가면 사람들이 다 떠나게 되는 그런 인싸들이 있어요. 근데 반대로 아싸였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끈끈한 친구들이 막 주변에 있는 그런 아싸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사회성은 뭐다? 누군가를 품어줄 수 있는 성품이 있느냐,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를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성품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이 네 가지가 완벽했다. 이 네 가지가 완벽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내가 좋은 사람이느냐 아니느냐를 분간하는 건 이 네 가지를 보면 돼요. 내가 삶의 지혜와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혜가 있느냐, 그리고 내가 건강하느냐, 그리고 내가 그 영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한 행동을 하는 그런 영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군가 나를 찾아왔을 때 품어내주고 그 사람을 살려줄 수 있는 성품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 이 네 가지가 성경이 이야기하는 좋은 사람의 기준입니다. 자, 근데 한번 다시 한번 고민해봐요. 이거 완벽하게 할 수 있니? 난 자신 없어. 난 이미 어, 체력적인 거에서도 망한 것 같고, 내가 수련회 갔는데 야, 진짜 너희들 대단하더라. 어떻게 날 새면서 하냐? 난 날 못 새겠더라고. 나 두 시 됐는데 눈꺼풀이 막 감겨가지고 아, 난 이제 끝났다. 아, 그래서 너희들 솔직히 나는 너희들하고 더 많이 놀아주고 싶었거든. 막 와가지고 얼굴에 낙서도 해가지고 누구 한 명 흑인 만들어버리고 싶고 막 그랬단 말이야, 솔직히. 아니 근데 내 체력이 안 되겠는 거야. 야, 그러면서 나는 야, 체력이 망했네. 아, 이러고 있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완벽했는데 지혜로움. 솔직히 나 오늘 아침에도 내 아내한테 혼나고 왔어. <laughs> 나 아내한테 혼나고 왔어. <laughs> 아유, 나도 지혜롭지 못하더라고. 아유, 야, 힘들더라. 그리고 또 세 번째 영성도 나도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흡족하게 만들어준다 자신 없어. 솔직히 하나님 앞에 서면은 나도 자신 없어. 나도 죄인이라서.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사회성. 나 이것도 자신 없어. <laughs> 나 이것, 나 이것도 자신 없어. 솔직히. 내가 항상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 내 말을 통해 누군가가 아파하지 않게 해주세요야.
어, 누군가는 아팠을 거야. 여기 중에 내가 막 전화 돌리면서 누군가 아프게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미안하다 그랬다면 미안해. 나도 못해. 근데 한 가지는 나는 그래도 그걸 추구하며 살 거라는 거야. 너희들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해요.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서울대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고요. 자, 좋은 사람 뭐라고요? 이 네 가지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라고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져 가더라. 요게 우리들의 묘비에 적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들 딱 기억할 때 누군가가 아, 진짜 박시몬 얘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 많이 받았던 사람이야 라는 게 거기에 딱 적혔으면 좋겠어요. 저는 미국의 장례 문화 되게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죽은 사람을 기억하면서 사람, 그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하는 그 문화 있죠. 저는 그게 너무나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서로의 슬픔을 위로하고 막 그러는 그거 있는데, 우리도 나중에 그런 걸 했을 때 마지막에 아 그래, 박시몬이라는 이 사람 진짜 하나님이 사랑했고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사랑했었던 그런 한 사람이야 라는 걸로 좀 들려왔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들 한번 꿈꿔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 뭐라고요? 그렇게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 네 가지 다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안 됐을 때 아 그렇구나라는 걸 깨닫고 다른 사람한테 실수했다면 용서를 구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 치열하게 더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라고 간구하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요. 이런 모습은요, 주변 사람들도 다 알아요. 그래서 완벽하진 않지만 그 사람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할걸요. 그렇지 않냐? 은찬아, 그렇지 않겠니? 누가 너한테 싸대기를 확 날려버렸어. 어, 그래서 네가 아팠어. 그 날라갔어. 그래서 슬슬 울고 있어. 근데 여기서 그 싸대기를 날린 애가 아무런 제스처도 안 하면 걔는 그냥 쓰레기지. 그치? 근데 너한테 싸대기를 날린 그 친구가 와가지고 은찬아 미안해 하면서 막 봐서 엄청 막 빌어. 어? 엄청 빌어. 다시는 안 그렇게. 그러고 오히려 은찬이 살아나간 그 앞길에서 걔가 대신해서 다 다른 사람들 막 싸대기 날려줘서 방어를 해줘. 그럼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좋은 사람, 다른 사람 싸대기 날리는데? <laughs> 어, 근데 너를 지켜주니까 너한테는 좋은 사람이야? 다른 사람한테는 나쁜 사람인데? 어, 어쨌건 <laughs> 제가 그런 거예요. 누군가가 싸대기를 딱 날렸는데 걔가 진짜 미안해가지고 와 잘못했어 막 그래. 그리고 막 그 사람을 지켜주기 막 노력해. 그러면 그 사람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해? 좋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또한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실수할 수 있어요. 예수님만큼 어떻게 닮을 수가 있겠어? 근데 그거를 깨닫고 잘못했다라고 돌아오면서 막 어떻게든 치열하게 예수님 닮아가는 삶, 그거를 우리는 좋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창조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나쁜 사람 되기를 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좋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보여주신 네 가지 영역, 지혜, 육체, 영성, 사회성, 이 네 가지가 우리 안에서 개발이 돼야 돼요. 다른 것보다 먼저. 근데 이게 우리가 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 현실 직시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요, 하나님 앞에서 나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거. 그리고 누군가 나 때문에 아파했다면요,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용서를 구하며 살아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간절히 한번 구해봅시다. 하나님, 우리 정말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죽었을 때 사람들이 나를 기억할 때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고 또한 사람들이 사랑한 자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